그동안 제가 잘못한 게 많아요.
네, 안녕하세요. BJ민석입니다. 자, 오늘 게임 방송
점심 사드릴게요. 나오세요.
세포증식 게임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밥을 사. 집에 사드릴게요. 드릴 말씀도 있고. 식구들 모두 나오세요.
누나한테 얘기해.
세포증식 게임.
누나
아가죠 말이고.
싫다면 엄마만 나오세요.
알았다. 근데 어디로 가는 건데?
와서 얻어잡수고 오세요. 전 안 가요.
뚜뚜뚜르 뚜르르르
미안해서 그런 것 같더라. 같이 가서 사과 한번 들어주고 먹고 풀자.
뚜르르 뚠뚠.
너 안 가면 나도 안 간다.
1000만이나 다운로드를 했고요.
처남이 큰맘 먹고 식사 대접하겠다는데 한번 다녀오자.
4.3이네요.
어?
나 내일 장사 준비를 해야 돼.
아, 지하고 외숙모님이 알아서 할게요, 언니. 댕겨 오셔요. 용재 오빠 풀이 팍 죽어갖고 불쌍해요.
가시잖아. 응, 자, 드라마 나오는 게 소문나고 그랬어.
너한테 무슨 웃긴 거니? 또 싸우려고?
내 진짜로 사투리 써.
노래 들으면서 하죠.
지한테 그 정도 눈치는 있단께요. 아, 누울자리 보고 발뻗지 뭐 아무 데나 발뻗간디요?
뭘까요? She got the something. 닉네임은
시간 많이 없어. 빨리 갑시다. 당신도 옷 입어. 아, 평생 안 보고 살 것도 아니잖아.
BJ I I N 민.
그리고 수익으로 들어오면 받아줘야지. 응?
뭐 똑 맞았다, 얼굴에.
그냥 이걸 하겠습니다.
가자. 아, 도대체 갈 거야 안 갈 거야?
민서 BJ 민서.
빨리 나오라고.
엄마 빨리 나오세요. 아, 나왔잖아요.
뭐야? 당신이 시집 가는 거야?
딴 남자라면
엄마, 과해. 옷도 다 뭐하게. 이런 날 입고 가려고 장만한 건데. 갑시다. 아, 그 목걸이라도 떼요.
아, 선분해지만
모르니? 요즘 이게 제일 핫한 아이템이야.
제가 좀 하겠습니다.
응.
과연
아유, 무슨
상견례하는 거 모르나 봐.
she got the something.
엄마 여기 비싼 데래.
아, 이거 부족해, 베이비.
비싸긴. 엄마 근사하네.
아빠, 여기 TV에 나오는 집 같지? 엄마, 그치?
어머, 여기 TV 나온 집이야?
아니, 그게 아니고 왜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 이런 데서 막 상견례하고 그러던데?
왜 이러지?
상견례가 뭔데?
죄송합니다.
아, 그 결혼하기 전에 식구들 다 같이 모여서 밥 먹고 그러는 거.
이야, <laughs> 우리 하나 상견례도 알아?
당연하지. TV에서 봤어. 드라마. 아, 나도 알아.
여기 너무 심하네요.
<laughs> 애들이 모르는 게 없네.
자자자자자자자자 들어가시죠. 엄마 저쪽으로 해. 아니 뭐 여기서 상견례 같은 게 좀
아, 너무 수상해 입었는데,
아빠, 아빠 여기 있잖아.
어우, 좋긴 좋다야.
잠깐만 1등 해보겠습니다.
내가 아빠 같이야.
이제 제대로 하겠습니다.
싫어, 언니가 가. 네가 가.
딴딴 뚜.
그러면은 둘 다 아빠 대신 엄마가 저쪽으로 옮겨가실 거야.
제 팬이네요. 아까지로 좀 먼저 먹고 와요.
여기.
L 제발 힘들어.
나도. 아, 나도 너만 놀리냐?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좀 있어.
어시가 돼서
얘 여기 너무 음식값이 비쌀 것 같지 않니? 엄마, 그래도 모처럼 한턱 내는 건데 비싼 거 잡수세요.
이야, 10만 원짜리 밥상도 있네.
이거 뭐죠?
뭐라고? 어디 봐, 어디 봐. 어머, 진짜야. 여기 너무 밥값이 비쌀 것 같다. 얘는 왜 이렇게 들락거려? 우리 빨리 먹고 가야 되는데.
잠깐만 먹어야 되겠어.
어떡하지?
도맹예로.
늦었지? 미안하네. 아, 아닙니다. 저희도 막 도착했습니다. 들어가시죠.
둔두두두둔둔두두두두.
나 어때?
이게 뭐야?
이거.
그게 아니.
저 집하고 결혼 안 된다 그랬어?
네, 알아서 듣는데 제대로 오네.
큰 오늘 아주 엄청 쓰겠네.
오, 오.
아, 제일 싼 걸로 시켜.
이제 빠르니까 좋은데.
제일 싼 것도 2만 원이 넘네. 엄마 그냥 중간짜리 시킵시다.
오,
200짜리 목걸이 받는 사람도 있는데.
꼬라지.
이거 어때요? 이거 냉채하고 생선도 나오네. 응? 엄마, 저 이거 드실래요?
아니, 저희가 늦었습니다.
이거 봐봐. 이거 시키자니까?
너무 매기고 되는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엄마, 저 세령이 아버지세요. 저희 어머님이십니다.
좋네요.
어머님, 안녕하셨어요.
그때 그 싸가지 애기야? 맞잖아.
응, 그치. 아, 안녕하세요. 저 세령이 엄마예요. 아, 예, 예. 저는 영재 엄마입니다. 저기 이쪽은 영재 누나, 그리고 이쪽은 우리 사위.
나,
예, 전 이미 그날 밤에 뵀었죠. 예영입니다.
패션 바로
그리고 이쪽 애들은 제 딸이고요.
나.
얘들아, 일어나서 인사드려야지.
양승님의 방송을
아이고, 애들이 아주 귀엽고 똘똘하네요.
한다네요.
아버님 앉으시죠. 어머님도 앉으세요. 네네.
찌멈찌멈. 자, 와이파이 키고
저거.
저기 하나 주나 자네 저기
우린 저쪽으로 가자. 저쪽이 자리가 더 좋습니다.
지우 때문에 와이파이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페셜 솔저를 하겠습니다.
선생님.
너무 렉이 심해요.
천왕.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견례 우린 전혀 모르고 그냥 나왔는데.
알아.
아니, 자네 말씀 안 들었나?
공짜
아, 저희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옷차림들이 좀 이렇게 이해해
품행제로. 아빠 스포츠 뉴스.
여기선 안 해.
주십시오.
아까 했잖아.
지금 이대로도 아주 훌륭하십니다.
스포츠 뉴스 저 꼭 봐야 돼서.
근데 말씀 안 드린 건 괜찮아?
오늘 토요일이고요. 자, 9시 46분 현재 시각. 자, 여기는 BJ민석
제가 제 잘못입니다.
제 집이고요.
제가 중간에 말을 잘 못 전해드려가지고 <laughs> 제 탓입니다.
제 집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깜빡깜빡 왜
헤드셋 끼고 있어요. 얼굴 공개는 나중에
뭐 이렇게 만나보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뭐 그리고 저희 식구들은 미리 말해도 뭐 별반 뭐 달라질 게 없습니다.
지우개로 좀 해놓고 로딩 좀 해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 월요일날 지수 한복이나
아, 그거 아까
노래가 안 나오네.
빌리러 가야 되겠네.
김하영 그거 먼저 올려주시죠.
뭘로?
네, 예.
여기 동아라케 한복 빌리는 데 있잖아.
<clears throat> 노래가 안 나와요.
추석 때라 빌려도 있기야 있겠지 뭐. 금요일날 입는 거니까. 추석날에
자, 이렇게 바로 지워주고요.
빌릴 데가 마땅히 없어.
메모리 종료까지
아, 까지 마라. 비밀.
5만 원인데?
연계 종료됐습니다.
매형께서는 약주 좀 하십니까?
여기까지.
저희 집안 내력이 지고는 못 가도 마시고는 가는 그런 체질.
때문에
그러나 지금은 끝났습니다.
아이, 그래도 오늘 같은 날은 한잔 하셔야죠.
다시. 자, 현재 지금 9시 47분
뭐 그렇다면은 딱 한 잔만 하겠습니다.
9월 19일 토요일.
아, 저 와인보다는 우리 술로 하실까요?
아, 우리 술 좋죠. 신토불이. <laughs> 그게 낫겠죠. 장모님.
아, 근데 남동생이랑 여동생이 더 있다고 하지 않았나, 미스터 김?
10분 되면 2편으로 나누겠습니다. 자, 드디어 들어가지고요.
아, 네. 있는데요. 저 오늘은 그게 저 작은 처남은 외국 출장 중입니다.
자, 됩니다. 네, 오랜만이고요.
막내 처제는 수술실에 있습니다. 의대생이라서 수술실에서 실습 중이에요.
자, 하나를 저희 친구들이 하나도 안 하네요.
아이, 놀랐습니다. 아, 의대생이시구나. 진짜 공부 잘했습니다. 그 중고등 6년 내내 전교 1, 2등 놓친 적이 없어요.
팀전, 빈,
<laughs> 한두 번 놓친 적 있다.
그만 놓쳤다.
네, 강지대장,
있어, 있어. 한두 번 놓친 적. 아, 어떻게 6년 내내 1, 2등 나오겠습니까?
시험 바로
3, 4등 하고 5, 6등도.
여기쯤에서 빵 생성.
예, 그렇죠. <laughs> 술은 뭘로 하시?
공 따위
아우, 미친놈! 바보 멍청아!
아, 뭐가 어떻다고 그래, 누나는?
좀
온 가족 망신 주니까 기분 좋냐?
처남이 좀 너무했어.
아니, 더불어 사람이
그래도
오늘 부른 대로 알뜰순아.
잘 되긴요. 그 엄마라는 여자 당황하는 표정 못 봤어요, 당신은?
다 이해했잖아. 사정 이야기 듣고는.
귀뜸이라도 했어야지. 힌트라도 줬어야지.
내가 상견례한다고 가자고 하면 누나가 나왔을 것 같아? 솔직히 말해봐.
그래서 그걸 꾀라고 낸 거냐? 이 머저리야?
저 애들 앞에서 말 함부로 하지 말아줘.
아이고, 조카들 앞에서 창피하긴 하나 보네.
가자, 가자.
그만하랬지?
너 장가도 가기 전에 처가 식구들 앞에서 우리 망신 주고 싶냐? 이 바보 멍청아!
그만하랬다! 어?
아, 연사 사건이네요. 아, 저 1대1 쓰나 못 썼는데.
엄마? 아, 일하다 말도 왜 벗는데요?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 너 안 되겠다! 야!
이번에는 나는.